안녕. 오늘은 또 새로운 책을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어, 다들 고구려 알지? 우리나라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을 때 그 중에 어, 너희들이 가장 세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랬던 나라지. 그러면 고구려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왕이 누구야? 아마 너넨 다 광개토 대왕이라고 하겠지? 광개토 대왕이라는 드라마도 있었고, 어, 용맹하고 적들이랑 싸워서 많이 이겼던 걸로 유명한 한 왕이니까. 그래서 어, 대왕자가 붙는 얼마 안 되는 왕이야. 그래서 오늘 소개해줄 책은 이 고구려 대왕, 고 광개토 대왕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하나의 소설이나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 광개토 대왕의 어릴 적 본명이 뭔지 아는 사람? 음, 담덕이야. 그 이름이 담덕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책은 친근하게 광개토 대왕이라 하지 않고, 어, 담덕이라는 이름을 가진 소년이 유목민 소년이랑 친구가 돼서 이어나가는 이야기거든. 그래서 이 책이야. 그래서 그 복장으로 봐서 이게 담, 고구려 사람인 담덕이고 이게 유목민인 테무친이라고 할 수 있어. 어, 테무친이 이 유목민 이름이야. 어, 그래서 이 책에서 하는, 하는 그 이야기하는 것들이 뭐냐면 담덕 고구려 소년하고 이 시대에는 고- 고구려 백제 신라만 있었던 게 아니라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다른 데 살고 있는 조그만 부족 같은 유목 민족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유목 민족은 고구려나 백제나 신라처럼 하나에 정착돼서 생활하는 국가라는 개념보다는 어, 계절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계속 풀 가축들을 데리고 이동하면서 사는 그런 집단이거든. 그래서 되게 다른 문화를 가졌을 거 아니야. 정착하는 거하고 유목하는 거하고 다르니까. 근데 이렇게 서로 다른 어, 집단의 두 아이가 만나서 친구가 됐어. 담덕하고 테무친이 친구가 돼서 어, 이 고구려 시대에 있었던 실제 있었던 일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시간 구조에 따라서 풀어놓은 동화야. 물론 허구적인 이야기도 많지만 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어, 전 기반으로 해서 만든 거니까 역사를 공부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 책에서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책 밑에 가끔씩 유목민이나 고구려의 생활 습관이나 어, 그런 풍습, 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는 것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유목민의 화장실? 유목민들은 이동을 하니까 정착된 화장실이 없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어디서 화장실 볼일을 보는가? 화장실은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런 것들도 나와 있고, 고구려 사람들과 태, 어, 유목민 사람들이 직접 만나서 교류를 했는지, 교류를 했다면 어떤 물건들을 사고 팔았는지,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 조그맣게 해서 나와 있어. 이거를 읽어보는 것들도 너무 지루하게 설명을 해놓은 게 아니라 아까 화장실처럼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담고 있으니까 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다양해. 태, 담덕하고 테무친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담덕의 가족들도 있을 거고 테무친의 가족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와서 전혀 지루하지 않고 음, 되게 재밌게 스토리를 이어나가거든. 어, 늑대를 만나는 이야기도 있고 되게 인간적이고 사실적으로 재미있게 쓴 책이니까 읽어보면 굉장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안녕.